자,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클래스 개념 설명하면서 어, 요 관련 문제 풀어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 당연히 풀어오셨어야 됐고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 뭐가 있어요? person이라는 게 있죠. 어, 그러면 여기 뭐예요? 어, 사람이 피원이라는 변수에 들어간다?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어, 여러분들이 해당 이제 클래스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어, 객체를 만들게 되면 어, 객체는 객체 내부에 뭐가 있다? 주소값, 리모컨이 있기 때문에 그 리모컨의 복사본을 여기다 넣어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피원이라는 요 변수들은 뭐가 된다? 해당 객체를 참조하는 뭐가 된다? 참조 변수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음. 자, 그런데 어, 객체를 만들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여러분들이 클래스가 있어야 된다. 클래스. 어, 클래스. 우리가 붕어빵이 먹고 싶어요. 그러면 붕어빵을 먹기 위해 어, 붕어빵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 붕어빵 틀이 필요하겠죠. 그죠? 어, 그게 바로 뭐다? 어, 클래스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어, 될 것 같아요. 그냥 어, 추상적으로 생각한다고 하면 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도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클래스라고 만드신 다음에 어, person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죠? 음. 그래서 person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고 나서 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객체를 만들기 위한 설계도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person 클래스가 지금 속성을 갖는데 이름이라는 속성과 나이라는 속성, 딱 봐도 뭐 이름과 나이 어, 이렇게 보면 알겠죠? 그래서 이름이라는 속성과 나이라는 속성을 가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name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맞나요? 아니죠. 그죠? 어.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instance 변수를 이용해서 name이라는 변수에다가 홍길동이라는 값을 할당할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에이지 해가지고 이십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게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어, 한다 하더라도 어, 여러분들이 요 값에 의해서 지금 객체가 유연하게끔 어, 유연하게 이제 속성과 아, 속성 값을 가졌으면 좋겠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써놓게 되면 name과 에이지 출력하면 아, 당연히 뭐가 나온다? 어, 이 person 객체, person 클래스를 기반으로 해서 객체 아무리 만들어도 얘는 name을 무조건 홍길동을 갖는 거고 얘는 무조건 나이를 스물일곱 살 이런 식으로 갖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객체를 만들었을 때 객체를 생성했을 때 넘겨준 그 값에 의해서 값에 의해서 어, 이, 이 name과 나이가 유연하게 결정됐으면 좋겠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그럴 때 뭘 쓴다 했죠? 생성자 method 쓴다 했잖아요. 어떻게? init <coughs> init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했죠? 음. 자, 그리고 어, 모든 크, 어, 클래스에는 클래스에는 속성과 기능을 정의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속성은 뭘로 만든다? 변수로 만들고, 그 다음에 기능은 뭘로 만든다? 기능은 함수로 만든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죠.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함수죠. 그리고 어, 함수는 클래스 내부의 어, 함수는 셀프를 뭐한다? 어, 매개 변수로 무조건 받는다. 이 셀프라는 건 뭘, 뭘 말한다 했어요? 셀프는 객체 자기 자신을 말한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자, 제가 저번에 그림을 그려가면서 여러분들 도식화해가면서 이해를 하는 게 좋거든요. 여기 그림 그렸던 거 남아있네요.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힙이라는 메모리 공간 안에, 얘가 이제 흰색 부분이 힙이에요, heap. Heap이라는 메모리 공간 안에 객체를 만들게 되면, 이 person이라는 객체를 만들게 되면 힙이라는 공간 안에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힙이라는 공간에 해당 객체가 만들어지면서 그 객체가 해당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변수도 같이 생성이 돼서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method로 호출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method는 무조건 뭘 받는다? 셀프를 받는다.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셀프를 매개 변수로 받는다 했을 때 이 셀프는 바로 뭘 말하는 거다? 객체 자기 자신. 즉 A 입장에서 A한테 나는 누굴 말하는 거다? 바로 A를 말하는 거라 얘기했잖아요. 마찬가지로 B한테도 나, 나라고 하면 뭐예요? B잖아요. 그죠? 어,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 A라는 객체가 있고 B라는 객체가 있을 때 A라는 객체, 객체 입장에서 이 셀프는 누굴 말하는 거다? 바로 A 어, 본인을 말하는 거고. 이 B 객체 입장에서 이 셀프도 마찬가지로 누굴 말하는 거예요? 바로 B 객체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함수는 모든 함수는 여러분들이 셀프를 매개 변수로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도 예외 없어요. 셀프를 어, 매개 변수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받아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name과 에이지가 갖고 태어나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그냥 name 이렇게 쓰는 게 맞나요? 아니죠. 어떻게? self.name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홍길동 써볼게요. 그 다음에 self.age. 어 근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코드를 작성하게 되면 문제가 뭘까요? 자, 생성자 method라는 거는 언제 실행된다 했어요? 얘는 언제 실행되죠? 여러분들? 객체가 생성되었을 때 딱 한 번 실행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지금 요 코드만 보면 이 person 객체가 몇 개예요? 두 개죠. 그러면 셀프, 예, 아니, 다시 생성자 method가 몇 번 실행된다? 두 번 실행된다. 그죠? 어, 이때 한 번, 이때 한 번. 그러면 생성자 method가 실행되면서 다 뭘로 세팅되는 거예요? Name은 홍길동, 에이지는 스물일곱 살로 그런 식으로 세팅이 되겠죠. 그죠? 음, 어쩔 수가 없죠. 우리가 지금 이런 식으로 써놨기 때문에. 그래서 self name은 객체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name인데, 근데 name이 없는데 어떻게 되, 되나요? 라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생성자 method에 의해서 이 name이라는 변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에이지도 마찬가지고요. 어, 파이썬이 굉장히 유연한 게 뭐예요? 어, 파이썬은 어, 변수가 생성될 때 그리고 변수, 변수에 여러분들 어떤 값을 할당하냐에 따라서 그 값의 형태가 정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생성자 method가 생성되면서 변수 생성까지 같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같이. 어. 어떤 특정 어, 프로그램 언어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이 변수를 만들 때 instance 변수라는 걸 적게 되, 적게끔 되어 있어요. 여기다가 뭐 name, 그 다음에 뭐 에이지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되는데, 근데 파이썬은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왜 그렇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변수가 생성되면서 그 값이 뭐냐에 따라서 그 값의 형태가 결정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생성자 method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값, 넘긴 그 값에 의해서 그 값이 결정되는 거죠. 자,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열 번, 백 번, 천 번 실행하나 어때요? 생성자 method에 의해서 name은 홍길동, 에이지는 스물일곱 살로 계속 어, 픽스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이런 식으로 값을 넘겼을 때 유연하게 그 값이 결정됐으면 좋겠다 했죠? 그럼 어떻게? 쉼표한 다음에 name, 그 다음에 쉼표한 다음에 에이지 이렇게 써줘야 된다. 어 그러면 강사님 name하고 에이지만 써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까 말씀드렸죠? 어, 무조건 어, 해당 클래스는 셀프를 셀프를 매개 변수로 받게끔 되어 있다. 이거는 규칙이에요. 룰입니다. 어, 파이썬에서 여러분들이 클래스를 만들고 사용하기 위한 하나의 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그 룰을 지켜줘야 돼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썼을 때 self.name, self.age 이렇게 썼을 때 이때 홍길동 대신에 뭐 주면 된다? name을 주면 된다. name. age. 자, 그러면 이 name과 에이지는 어디서 받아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객체를 생성했을 때 이 객체를 생성했을 때 넘겨준 홍길동과 스물일곱 살이 여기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어, 데이터가. 그래서 어, 홍길동이 name이라는 변수에 스물일곱 살이 에이지, 얘 같은 경우 홍길순이 name에 스물다섯 살이 이런 식으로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객체가 만들어지면서 여러분들이 넘긴 데이터에 의해서 그 값이 결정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객체를 조금 더 유연하고 여러분들만의 커스터마이징 해가지고 어, 해당 객체를 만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피원 introduce라는 게 있네요. 그죠? 어, 원래 우리가 자기소개를 하기 위해서는 보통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죠? 만약에 introduce라는 method가 있다고 하면 에이지 뭐 이십, name 뭐 홍길동. 그러면 자기소개라는 함수가 name이라는 인자값도 받고 그 다음에 에이지라는 인자값도 받아가지고 그걸 매개 변수 삼아서 그 값을 이용해서 안녕하세요, 저는 몇 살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이런 식으로 출력을 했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인자값을 넘기고 있다, 안 넘기고 있다? 어, 안 넘기고 있어요. 어. 자, 안 넘기고 있는데 그러면 일단은 제가 여기다가 def 해가지고 introduce라는 method를 한번 호출해 볼게요. 프린트해서 프린트해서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실행해보면 실행된다, 안 된다? 실행 안 됩니다. 자, 뭐라고 돼요? 자, 영 positional argument but one was given. 즉, 지금 메가, 얘가 실행되려면 매개 변수가 하나 있어야 된대요. 근데 지금 매개 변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그 매개 변수가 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기 자신이죠. 어, 다 자기 자신. 셀프를 제가 매개 변수로 넘겨줘야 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에 넘겨줘야 되는 뭐 피원, 피투가 아니라 뭐 또는 name, age를 인자값으로 넘겨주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매개 변수로 삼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실행해보면 어떻게 나온다? 음. 자, 안녕하세요. 스물일곱 살 홍길동입니다. 나오죠. 음. 그러면 어, 얘가 매번 실행할 때마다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뭐 name 넘겨주고 age 넘겨주고 생성자 method 생성자 메, 생성자 method처럼 이런 식으로 넘겨줄 필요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생성자 method에서 name과 age는 이미 존재해요, 존재하지 않아요? name과 age는 있어요, 없어요? 근데 존재하죠. 그죠? 어. 그러니까 객체가 만들어지면서 객체 요 생성자 method가 한번 실행되면서 내부적으로 name과 age라는 변수가 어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고요. 이런 식으로. 음. 자, 그러면 우리가 그냥 셀프만 매개 변수로 넘겨주면 어차피 그때 객체 자기 자신은 name과 age를 가지고 있어요, 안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어. 왜냐면 객체가 만들어지면 얘가 먼저 실행된다면 얘가 먼저 실행되는 게 아니라 얘가 먼저 실행되고 나서 얘가 실행되는 거란 말이에요. 얘를 호출하면. 그죠? 어. 그럼 얘도 이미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셀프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얘에 의해서 이미 self name과 age라는 변수에는 각각 값이 들어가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뭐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중괄호 해서 self 점 age 이렇게만 넘겨주면 된다는 거예요. 홍길동도 마찬가지예요. self 점 name 이런 식으로 쓰면 된다. 음. 자, 그러면 실행했을 때 어떻게 나온다? 실행하게 되면 어, 안녕하세요. 스물일곱 살 홍길동이 나오는 거죠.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피투도 이런 식으로 호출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나오고 있어요? 피투도 호출하게 되면 어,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 스물다섯 살 홍길순입니다. 라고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객체를 생성하고 어, 그리고 객체 내부에 만들어진 그 함수를 이용해서 어, 코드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죠? 음, 이게 정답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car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클래스 car. 이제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이에프에서 뭐 init, underbar init 만들어주면 되겠죠? 음. 얘도 보면 알아서 만들어주게 되- 만들게 되면 요거는 어, 몰라도 돼요. 그냥 init 딱 만들면 알아서 셀프를 무조건 받습니다. 그리고 어, 아무것도 정의되지 않으면 제가 패스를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음. 어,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소나타 하얀색 백 인자값을 세 개 받으니까 어떻게 name, 그 다음에 컬러, 그 다음에 얘는 velo 이런 식으로 속도, 그 다음에 self.name 한 다음에 name 적어주면 되고 self.color라고 적어주시고 써주면 되겠죠? 셀프 점 velo 됐어요. 어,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된다. 음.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객체가 만들어졌을 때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어, 인자값을 어, 받고 어, 생성자 method에서 딱딱딱 채워져 있는 상태에서 객체가 생성된다. 자, 그러면 드라이버라는 뭐가 있어야 된대요? method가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드라이버라는 method 만들 때 주의해야 될 거, 셀프를 무조건 넘긴다. 그냥 외우세요. 아, method는 셀프를 매개 변수로 받는다. 그 다음에 그러면 얘는 뭐 보면 되는 거예요? 셀프 점 그렇죠, 컬러. 그 다음에 얘는 셀프 점 name. 그 다음에 셀프 점 velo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 그죠? 음. 요게 정답이죠. 무조건 썼으면 실행을 반드시 해보세요. 어, 실행을 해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엔 뭐 하래요? cat이네요. 어, 그래서 여기다가 def cat 이렇게 쓰고요. def, 아, def 아니죠. 클래스, 클래스 def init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세 개를 받아주면 되겠죠? name 받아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종이니까 kind라 써줄게요. 그 다음에 얘는 나이니까 age라 써줄게요. 음. 그 다음에 여기다가 self name name이라 적어주시면 되고요. self age kind죠. age는 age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어, 뭐 울음소리라는 method가 있네요. 미야옹. 그래서 이거 그대로 복사할게요. 그럼 여기는 셀프 써주시고 셀프 점 age, 그 다음에 셀프 점 kind, 그 다음에 이름이죠. 자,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다. 자, 그럼 실행했을 때 잘 나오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네요. 이제 뭐예요? warrior라네. Warrior 클래스에서 warrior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자, 얘는 얘도 마찬가지로 세 개를 받죠? 그죠? 그래서 init이라고 적어주시고 자동 완성 기능을 잘 활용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셀프 점 쓰기 전에 name, 그 다음에 공격력과 방어력이니까 공격력은 뭐예요? Attack point죠. 그래서 에이피라 쓸게요. 방어력은 이제 defend point, defense point 디피라 쓰겠습니다.
셀프 점 에이피는 에이피, self 디피는 디피 이런 식으로. 자, 얘는 method가 총 몇 개예요? 세 개죠. 그러면 세 개 만들어 줘야겠죠. 일단은 상태를 뜻하는 status 그대로 복사해서 셀프 점 name 적어주시고, 공격력이네요. 셀프 점 에이피, 방어력은 셀프 점 디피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이 아니라 attack이죠. Attack. 그러면 attack도 요거죠. 프린트해서 f string 쓴 다음에 이렇게 name 적어주시면 되고, 근데 셀프 안 적었죠? 셀프는 필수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self 에이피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어, 공격력 하면 되겠죠? 디펜, 아, 공격력이 아니라 방어력. 공격력에 십을 방어합니다. 셀프 점 디피 됐다. 어. 자, 그러면 실행을 했을 때 잘 나오죠. 어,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요거 어, 클래스는 뭐다? 속성과 기능을 정의할 수 있고, 속성은 뭘로 만들라 했죠? 변수로 만들면 되고, 기능은 뭘로 만든다? 함수로. 어, 그죠? 그 다음에 클래스 내부의 함수는 무조건 뭘 만든다? 셀프를 매개 변수로 무조건 만듭니다. 어, 이거는 예외가 없어요. 무조건 여러분들이 예, 셀프를 매개 변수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셀프는 객체 자기 자신을 말하고, 그 다음에 생성자 method라는 건 언제 실행된다? 객체가 생성되었을 때 딱 한 번 실행된다. 그리고 클래스라는 거는 객체를 만들기 위한 설계도구. 그러면 얘랑 얘는 같은 주소값이 나올까요? 다른 주소값이 나올까요? 피원과 피투는 같은 객체 바라보고 있어요? 다른 객체 바라보고 있어요? 그렇죠? 다른 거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원이 피원만의 객체가 따로, 피원이 바라보고 있는 객체가 따로 있는 거고, 피투도 피투가 바라보고 있는 객체가 따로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헷갈리지 마세요. 같은 객체가 아니다. 그리고 객체와 객체는 서로 바라볼 수가 없어요. 상호작용하지, 상호작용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A라는 객체가 있고 B라는 객체가 있어요. 동일한 person이라는 이름으로 객체를 만들었어도 어, 여러분들이 어때요? 다른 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 자동차를 만들 거 아니에요. 어, 뭐 현대, 현대자동차 가보면 자동차를 만든대요. 그러면 아반떼를 만들기 위한 설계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반떼를 만들기 위한 설계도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자동차를 한 대 만들고 그 다음에 두 대 만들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A라는 자동차 있고 B라는 자동차. 어차피 똑같은 설계도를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같은 자동차는 맞지만 어, 실제로 같은 거라 볼 수 있나요? 아니죠. 자동차 보면 자동차 보면 여러분들 구매하시는 분들 구매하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고유의 뭐가 있냐면 자동차 보, 번호가 있어요. 번호. 그렇기 때문에 얘랑 얘는 완전히 다른 거죠. 그죠? 똑같은 설계도로 하더라도 얘는 색상이 다를 수도 있잖아요. 얘는 뭐 빨간색일 수도 있고 얘는 뭐 그레이 색상일 수도 있고, 그죠? 다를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예요. Person이라는 클래스를 기반으로 객체를 만들었을 때 A하고 B는 뭐다? 엄연히 다른 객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뭐다? 클래스를 사용하는 방법이다 라고 알고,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